실제 차주분들이 가장 극찬하는 중고차는 뭐가 있냐면 바로 LF 쏘나타. LF 쏘나타만큼 실제 차주분들이 만족해 하시고 정말 극찬을 아끼지 않는 차는 많이 없다. 왜냐면 이 LF 쏘나타가 고장도 솔직히 많이는 안 나. 그리고 만약에 고장이 난다고 해도 뭐 이런 고장에 대한 수리비나 소모품비도 나름 저렴한 편이야. 그리고 디자인도 물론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는 호에 좀 가까운 느낌을 갖고 있지. 무난하고 평범하고, 거기다가 실내 공간도 잘 나왔지. 그 다음에 옵션도 뭐 열선이니 통풍이니 뭐 내비 후방 카메라 이런 거 웬만한 거 있을 거 다 있지. 그리고 뭐 이 차가 완전히 막 카레이싱을 할 정도로 잘 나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뭐 잘 가고 잘 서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 차를 사가신 분들, 실차주분들이 굉장히 이제 칭찬을 많이 하는 그런 차다라고 보면 되지.
아, 근데 형님 LF 쏘나타가 좋다는 얘기는 진짜 많이 듣긴 했는데 이 차가 뭐랄까 좀 너무 좀 무난하다? 좀 뭔가 뭐 특색이 없잖아요.
근데 이 LF 쏘나타라는 차는 좀 심심하고 좀 특색 없고 재미없지만 그게 오히려 이 차의 장점이야. 우리가 음료수를 먹는다 생각을 해봐라. 만약에 콜라, 맥주, 뭐 소주 이런 거 어때? 자극적이지.
그치?
맛있지. 자꾸만 땡기지. 근데 평생 콜라랑 맥주만 먹고 살 수 있어? 못 살잖아.
아니요? <laughs>
자극적이고 재밌고 맛있어. 그치만 이건 영원히 먹을 수 없는 거야. 몸에도 해롭고. 근데 물은 어때? 아무 맛도 안 나지. 무색무취. 무난하잖아. 그러니까 이 물은 평생 먹어도 아무 문제가 안 생기고 질리지도 않고 몸에도 좋고 살도 빠지고 건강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당뇨병도 치료되고 골다공증도 치료되고 목도 안 말라지고 좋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LF 쏘나타가 자동차계의 물 같은 존재다. 재밌고 자극적인 것들은 자고로 오래 갈 수가 없어. 물이나 공기처럼 무색무취, 아무 맛도 없고 그냥 무난하고 평범하고 재미없고 특색 없는 것들이 오히려 오랫동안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고 꼭 필요한 것들이다. LF 쏘나타는 자동차계의 물과 공기같이 특색 없지만 꼭 필요한 그런 차라고 보면 된다.
형님 그러면 LF 쏘나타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예요?
지금 거의 그래도 옵션 좀 있고 좀 이제 탈만한 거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그래도 한 1,000만 원 정도 하지.
형님 근데 약간 한 10년 된 거 아니에요?
10년 됐지. 한 15년씩, 16년씩.
그럼 감가가 너무 안 된 거 아닙니까?
감가가 안 됐지. 수입차들 한 1,000만 원씩 빠질 때 LF 쏘나타 100만 원, 200만 원밖에 안 빠졌으니까 진짜 감가가 안 된 건 맞아. 나도 그 부분은 서운하게 생각을 해. 근데 중요한 건 뭐다? 1,000만 원 정도 가지고 중형 세단을 한 대 사고 싶다라고 했을 때 LF 쏘나타보다 괜찮은 차가 지금도 많이 없어. 그래서 나도 이제 마음 같으면은 진짜 옵션도 좀 있고 키로수 한 10만 초반에 무사고 LF 쏘나타가 한 500만원, 600만원 이렇게 되는 날이 와가지고 좀 많이 팔고 싶은데 아직은 그래도 1,000만 원에도 많이 거래가 되다 보니까 그 가격이 오려면은 시간은 좀 많이 남은 것 같다.
그 다음으로 이제 또 실차주분들이 가장 많이 극찬하는 중고차가 뭐냐 하면은 바로 그랜다이저 IG. 그랜저 IG는 중고차 딜러들도 많이 추천하지만 실제 차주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는 차 중에 하나다. 디자인도 뭐 지금 봐도 사실 나쁘지 않고 뭐 7, 8년 전 디자인 치곤 나쁘지 않잖아. 그 다음에 실내 공간은 사실 뭐 거의 제네시스급이고, 옵션도 굳이 높은 등급을 안 가도 웬만한 뭐 내비우카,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마트키 다 들어있고, 일반적인 환경에서 타기에 승차감 좋고 잘 나가고 뭐 잘 서고 뭐 고장도 딱히 많이 안 나고, 지금 중고로 산다고 하면은 가격대도 뭐 한 1,400만 원부터 한 1,700, 800 요 사이니까 나쁘지 않고, 그래서 실차주분들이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하는 차다.
근데 그랜저 하면 등급이 또 많잖아요.
그치.
제가 알기로는 등급이 많은데 뭘 사야 잘 샀다고 소리를 들을까요?
내가 볼 때 이제 중고로 살 거면은 그냥 이제 2.4보다는 3.0이 낫고, 3.0 중에서도 기왕이면 그냥 좀 등급 높은 거 Exclusive 정도 사는 것이 좋다.
네.
왜냐면은 이 2.4하고 3.0하고 가격 차가 사실 얼마 안 나. 그리고 3.0 안에서도 뭐 등급이 좀 낮은 거하고 높은 거하고 가격 차가 크게 안 납니다. 그래서
근데 진짜 옛날부터 죄송한데 말 끊어서 죄송한데 궁금했던 게 2.4랑 3.0 차이가 뭡니까?
아, 그 차이가 이제 상당히 크지. 그러니까 2.4가 약간 짜파게티라면은 3.0은 이제 간짜장에다가 계란 후라이 추가.
<laughs> 아, 클래스 차이가 좀 있네.
거의 그 정도 급. 아, 좀 많이 나지.
어.
내가 볼 땐 그래. 2.4는 SCV가 4마리야. 4마리가 미네랄을 캐는 거야. 3.0은 6기통이잖아?
어.
SCV가 6마리야.
아.
그러면 야, 같은 시간 동안 이게 미네랄을 채취를 한다 생각해봐. 당연히 SCV 6마리가 캐는 게 미네랄이 많이 모이지.
그치.
차가 어때? 힘이 좋지, 그러니까. 그리고 만약에 속도를 많이 안 내. 뭐 많은 힘이 필요 없어. 그렇다고 해도 4명이서 할 일을 6명이서 하면은 피로도가 낮잖아. 힘이 덜 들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차가 여유가 있지. 6개 SCV가 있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6기통을 탔던 분들은 다시 4기통으로 좀 못 돌아가겠다. 6기통이 감성이 너무 좋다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 뭐 힘도 좋고 그 특유의 약간 엔진 질감 같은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6기통 사면 기름도 많이 먹고 자동차 세금 그것도 더 많이 나온다던데.
그런 거는 너가 이제 감성 비용으로 내야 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는 거야. 3.0을 타면 당연히 2.4보다 기름도 더 먹고 자동차세도 더 많이 나오고, 뭐 하다못해 호일하고 플러그를 갈아도 여긴 4개 갈 거 여기 6개 갈아야 되고, 뭐 수리비가 당연히 더 나오겠지. 그치만 그만큼 6기통만의 감성이 있기 때문에 나 같으면은 중고로 산다 하면 난 무조건 6기통 3.0으로 간다. 그리고 또 실차주분들이 굉장히 극찬하시는 중고차 뭐였냐면 바로 All New 쏘렌토. 이 All New 쏘렌토는 실차주분들도 대부분이 정말 만족을 하시는 차고, 딜러들도 정말 팔고 싶은 차 1위로 뽑을 정도로 고장도 많이 없고 속도 많이 안 썩이는 그런 차라고 할 수가 있다. 이 차가 뭐 연식은 좀 됐지만 그래도 실내 공간 잘 나오고 옵션 괜찮고 디자인 뭐 무난하고 뭐 고장도 많이 안 나고 하니까 1,000만 원대로 SUV 패밀리카급을 찾고 있다면 사실 All New 쏘렌토만한 선택지가 나는 거의 없다고 본다.
근데 요즘에 디젤차 거래가 잘 안 된다는 카더라 소문이 있더라고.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지. 왜냐면은 최근에 우리가 이제 차를 구입하러 오시는 손님분들께 작은 이제 사은품 선물을 드리고자 불스원샷을 내가 샀단 말이야. 그래서 뭐 휘발유용 몇 개, 디젤용 몇 개, 이제 똑같은 숫자를 딱 주문해서 사서 이제 드리고 있는데, 휘발유용을 다 쓸 동안 디젤은 거의 그대로 남았더라고. 거의. 그러니까 휘발유 한 3박스 쓸 동안 디젤은 한 박스도 못 써. 3분의 1박스? 3분의 2박스? 그 정도로 이제 판매량 차이가 나는 거야. 그래서 확실히 디젤 차를 찾는 분들이 그전보다 많이 준 것은 맞다.
사장님, 그럼 앞으로 이 All New 쏘렌토가 디젤이니까 이 잘못 사면 똥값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사실 나도 모르지. 내가 뭐야 중고차나 이거 뭐 사고 팔 줄 알지 뭐 내가 뭐 그 뭐 차값 떨어지고 오르는 것까지 맞췄으면 야 내가 뭐 워렌 버핏이지.
<laughs>
그건 나도 몰라. 이 디젤 차는 사실 뭐 환경이 어쩌고 뭐 규제가 어쩌고 이런 것과 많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 이제 배우신 분들이 이제 결정하실 일이고, 확실한 건 내가 그냥 현장에서 느끼는 거는 휘발유에 비해서는 확실히 판매량이 많이 줄긴 했다. 이 정도까지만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거야. 오를지 내릴지는 나는 모른다. 그리고 또 뭐 이외에도 실차주분들이 극찬하는 중고차는 이제 일본 차들 좀 있지. 뭐 도요타, 뭐 렉서스 이런 차들.
아, 아, 아,
나 아는 친구도 렉서스 ES를 한 3년 전에 탔는데 지금까지도 렉서스 극찬을 해. 그 친구 시계도 일본 것만 차.
아,
진짜로 정말 그 일제가 너무 고장 안 나고 좋다고 그런 친구도 있고, 대부분의 이제 일본 차를 타셨거나 과거에 아니면 지금 타고 계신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진짜 소문대로 고장 없고 튼튼하다.
어, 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거는 좀 서운하긴 하지만 문제없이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잘 탔다, 이런 경우가 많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차 벤츠, BMW, 아우디 중에서는 아무래도 BMW 쪽이 조금 실차주분들 후기가 좋은 것 같아.
아.
이 BMW이 뭐 누유도 좀 생기고 뭐 실내 막 칠도 좀 까지고 경고등도 좀 가끔 뜨고 이렇게 고장이 아예 없는 차는 아니야. 그렇지만 대부분 BMW를 탔던 분들이 하는 말은 그 차를 운전할 때 그 감성이 너무 좋았다. 국산차 탔을 때랑은 확실히 다른 그 운전의 재미와 감성이라는 걸 내가 BMW 뭐 5 시리즈 타면서 처음 알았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 내가 지금은 뭐 K7 타는데, 내가 지금은 제네시스 타는데 옛날에 탔던 BMW 5 시리즈가 너무 그립다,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 너도 옛날에 BMW 5 시리즈 30만 탄 거 탔었잖아.
거의 30만 가까이 탔죠. 예.
차 어땠어?
진짜 좋았어요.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지.
진짜 좋았어요.
고장 엄청 갔잖아.
많이 났지.
그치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잖아.
하지만 좋았지.
재밌으니까.
재밌었어. 예.
그런 맛이야 딱 BMW.
아, <laughs> 어, 어, 어.
고장도 날 거 다 나고 누유되고 막 다 되는데 그래도 그것만큼 운전하는 맛이 있는 차가 잘 없거든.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어 차가.
차가 맛있었어.
딱 그런 느낌.
어, 어.
그리고 또 은근히 디스커버리 4 디스커버리 5, 랜드로버 스포츠 이런 것들이 실차주 후기가 나쁘지 않은 경우가 꽤 있어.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근데 나쁘지 않은 경우가 꽤 있어.
<laughs> 어떤 경우인데요, 그건?
왜냐면은 워낙 사실 악명이 높잖아. 뭐 길 가던 차 중에 한 대는 카센터 가는 거고 한 대는 카센터에서 나오는 거다.
어, 어.
뭐 아침에 시동만 걸리면 다행이다. 막 워낙 이런 말이 악명이 좀 높다 보니까 실차주분들이 웬만한 고장이나 웬만한 경고등에는 약간 이제 면역력이 있는 거지.
아,
이 정도 뭐 엔진 경고로 떴네? 예상했어.
어.
알고 있었어. 오히려 좋아.
원래 이런 차니까.
나 상관없어. 난 택시 타면 그만이야.
아, <laughs> 아,
애초에 마인드가 절대 고장 안 난다고 하던 뭐 일본 차, 뭐 도요타가 망가지면 당연히 서운하지.
어, 어,
근데 이건 애초에 랜드로버 내가 어느 정도 예상하고 갖고 왔잖아.
어,
그러니까 웬만한 거에는 크게 또 상처를 안 받으셔.
어.
웬만큼 그냥 가다가 시동 꺼졌네? 아니 뭐 오히려 좋아. 걸어가면 되지. 유산소 운동이야. 런닝하지 뭐. 이런 마인드십 자체가 좀 긍정적으로 좀 바뀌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사실 이 랜드로버나 뭐 디스커버리가 고장만 안 나면 차가 나쁜 차는 아니잖아.
이쁘고.
이쁘고.
어.
근데 고장에 대한 내가 면역력이 있다고 하면은 사실 문제가 없는 거지. 만족도가 올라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생각보다는 실차주분들의 후기가 아주 나쁘진 않다.
선생님, 그러면 반대로 예상보다 차가 안 좋은 차 있잖아요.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반대인 경우는 뭐가 있어요?
그런 차는 이제 보통 벤츠지.
벤츠요?
벤츠.
어,
벤츠 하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럭셔리의 상징.
어,
거의 승차감이 군두운급이다.
<laughs>
거의 뭐 실내 공간도 웬만한 버스급이다.
어, 어, 고급차니까.
막 이렇게 알고 있단 말이야. 엄청 넓고 편하고 럭셔리의 끝판왕 이런 거 상상하는데 막상 이제 E클래스 정도 타보면은 별로 안 좋아, 승차감이.
<laughs> 어,
<laughs> 그냥 그래. 그리고 공간도 좁아. 그리고 또 이 키로수를 한 7, 8만 정도 타다 보면은 하체에서 막 찌걱찌걱해. 막 끼걱끼걱하고 찌걱찌걱하고 막 심지어 막 카센터 가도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건지 잘 잡지도 못해. 막 이것저것 갈아봐야지 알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한 이 Germany technology의 끝판왕 럭셔리 벤츠가 이렇게 고장이 나는구나. 생각보다 좁구나. 생각보다 승차감이 좋지 않구나 라고 좀 실망하시는 경우가 있지. 그리고 또 비슷한 케이스가 이제 포르쉐.
어, 포르쉐요? 어.
포르쉐 하면 사실은 이제 우주의 대명차, 외계인을 고문해서 만든 차, 뭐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막상 타보면 차 나쁘다는 건 아니야. 차는 정말 좋은 차인데 경고등이 좀 너무 잘 떠. 이게 센서가 좀 민감해서 그런지 뭐 좀 워낙 이제 하이 퀄리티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경고등이 좀 잘 뜨고 좀 센터를 왔다 갔다 할 일이 좀 많았다, 이런 후기가 좀 많았던 것 같아.
아,
포르쉐던 벤츠던 차가 나쁜 차냐 하면 절대 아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인데 당연히 좋은 차겠지. 야, Germany technology 끝판왕 벤츠 포르쉐 최고인데, 그치만 우리의 기대치가 이제 너무 높다 보니까 이제 조금 어서 찌걱찌걱 소리 나고 경고등 뜨고 그러면은 굉장히 큰 실망을 하는 거지. 이 식당 같은 경우도 그래. 그냥 우리가 집 근처에 있는 식당 가서 먹으면은 아주 맛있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간 맞고 이제 친절하고 하면은 여기 맛있다, 맛집이네 하고 나오는데, 막 이제 인스타 네이버 이런 거 막 검색해가지고 엄청 유명한데 막 줄을 막 몇 시간 서가지고 막 들어가다 생각을 해봐. 그러면 정말 아주 작은 거에도 좀 실망을 하게 되거든. 아, 이거 기대하고 왔는데 이거 최고라고 해서 여기까지 내가 왔는데 이런 마음 들잖아. 그것처럼 이 벤츠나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약간은 좀 실망을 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은 차인 것 같다.